어. 팔이랑 다리랑 닦는 게 다 똑같아. 팔 닦는 거 똑같이 다리 닦아도 되는 거야. 그래서 가져왔지? 항상 온도 체크 먼저. 온도 체크 해주고 열린 부분, 열린 부분 잡고, 자, 요 정도 온도입니다. 고객한테 터치 해주고 피는 거야 이렇게. 자, 덮어주고, 자, 너무 앞주지 말고 살짝 터치하듯이 올라간 다음에 양 끝을 잡아. 잡고 어깨 여기부터 잘 닦아줘야 돼. 검사하는 부위. 그래서 쭉 닦고 여기 겨드랑이 안쪽도 닦고 쭉 닦고 내려와서 반 접어. 이 상태에서 반 딱 접고 다시 여기 쭉 닦으면서 들어서 손 닦아줘. 그러고 난 다음에 뒤집어서 안 쓰면 손바닥 그래서 딱 잡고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겨드랑이 쭉 쭉. 반대쪽 똑같은 방법으로 이쪽 꼼꼼히 닦아줘서 오일감이 안 나오게. 왜 이러세요? 하고 들어서 밑에 여기도 쭉 쭉 닦고 내려놓은 다음에 자, 사이사이 손 사이사이 손가락도 닦아주고 감싼 다음에 쭉 닦으면서 빼는 거야. 이렇게 끝.